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. 전라남도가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 버스를 이용한 이동 선별검사에 들어갔습니다. 전라남도는 오늘 오전 도청 광장에서 의사와 간호사 등 열두 명으로 구성된 찾아가는 선별검사 이동버스 발대식을 갖고 코로나십구 무증상 잠복 환자를 발견하기 위한 이동 선별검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전라남도 교육청이 올해 처음으로 실시한 학생 인권 실태조사 결과 인권교육을 받은 학생이 타인을 더 존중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남교육청은 학생 천팔백여 명을 포함해 학부모와 교사 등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와 면접조사를 실시한 결과 인권교육을 받았다고 응답한 학생이 그렇지 않은 학생보다 자율성 존중 등 타인을 존중하는 정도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완도수목원이 국립난대수목원 조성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. 완도군이 산림청에서 선정된 국립난대수목원 조성사업에 따라 앞으로 오 년 동안 국비 천팔백칠십이억 원이 투자돼 전시관람지구와 보존보건지구, 연구지원지구 등 특성화 사업이 추진되며 방문자 센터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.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.